가드 갔으면 다리 잡고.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자, 허리 세워야 돼, 허리 세워야 돼. 머리 자꾸 받잖아.
머리 당겨, 머리 당겨, 머리 당겨, 머리 당겨.
허리 세워야 돼. 허리 세우고, 허리 세워. 팔 빼고, 팔 이거 빼야 돼요. 이제 팔 빼야 돼, 팔 빼야 돼. 오른손 팔 빼야 된다니까. 자꾸 잡지 말고 팔 빼라니까. 팔 빼요, 팔 빼, 팔 빼, 팔 빼, 팔 좀 빼. 자, 허리 세워야 돼, 허리 세워야 돼. 기준씨 허리 세워야 돼. 허리 세워야 돼. 무릎 꿇고 허리 세워, 무릎 꿇고 허리 세워. 허리 세워, 허리 세워. 자, 팔 안으로 못 집어넣게 해야 돼. 팔 안으로, 오른팔 안으로 못 집어넣게. 자, 오른손 팔 안쪽으로 못 집어넣게. 기준씨 움직여야 돼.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안봐 조심. 움직여. 그렇지. 압박. 그렇지. 허리 세우고. 나이스. 박수 나이스. 자, 자, 손, 손. 자, 오른 왼손 또 트라이앵글 갈 수도 있어. 허벅지기 잡고. 양손 허벅지기. 양손 허벅지기. 다리 그쪽 가지 말. 왼손 트라이앵글 한다니까. 가슴 앞에 다 잡아요. 손목기 싸움해. 손목기 싸움. 손목기. 상대방이랑 손목기 싸움해요. 기싸움 해야 돼. 자, 또 넘어간다. 발 또. 자, 허리 세우고. 자, 상대방 가드 플레이네. 라펠 빼고 있어요. 지금 계속. 왼발 오른발 일어나. 자, 손목 잡고, 손목 잡고, 손목 잡고. 자, 다리, 다리 파였어 지금. 라펠 빼야 돼. 라펠. 라펠 뜯어, 라펠. 그 라펠부터 뜯어야 돼. 라펠. 넘어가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바로, 바로 불러, 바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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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무릎 꿇어야 돼. 무릎 꿇어야 돼. 무릎 꿇어야 돼. 몸 돌려, 몸 돌려, 몸 돌려. 반대로. 자, 일어서, 일어서. 그치. 압박. 그렇지. 계속 움직여야 돼. Close guard 패스 배웠잖아요. 지금 왜 기본적인 거 안 해? 기본 패스. 지금 자꾸 손 뒤로 가요.
이규씨 해야 돼. 가드 패스 해야 돼. 압박 주고. 자, 다리 다 잡아야 돼. 다리 다 잡든지. 상대 lasso다, lasso 넘어간다 또.
점수부터 먹어. 점수부터 먹어. 점수부터 먹어.
다시 일어나, 그치? 자, 점수 안 들어갔어. 자, 백, 목 백 주면 안 돼. 백 주면 안 돼. 백 주면 안 돼.
다리 훅 넣어야지.
자, 지금 다리 집어넣고 있잖아. 백 주면 안 돼. 백 점수 들어갔어요.
아, submission 끝내려고 하지 말고 점수 먹고 천천히 해.
자, 목 방어, 목 방어.
어.
자,
삼십칠 초 숨 쉬어, 쉬어, 쉬어.
이규씨 움직여야 돼, 계속.
어, 백 컨트롤 계속 하고 있어.
자, 엉덩이 세웁시다. 머리 박고, 머리 바닥에 박고, 엉덩이 세워서 털어요. 엉덩이 세워서 털어. 엉덩이 세워서, 그치? 엉덩이 세워서 털어, 털어, 털어. 자, 털어서 나와. 이제 털어서 나와. 나와야 돼, 이제. 털어서 나와. 그치? 쭉 다시 이마 머리 박고. 자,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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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또 넘어간다. 다시.
바로!
신승현 선수, 김재원 선수 준비할게요. 아, 근데 왜